전역하고 복학 준비를 하며 일자리 알아보는 중이었는데 집 앞 삼겹살집에서 알바를 구한다는 소식을 듣고 덜컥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력서를 들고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 보는 사람이 사십 대 초반의 아주머니였습니다. 인상이 꽤나 서늘한 데다 말투까지 직설적이고 까칠한 스타일이라 순간 긴장했죠. 일이 진짜 힘들어. 버틸 수 있겠어? 언제까지 할 거야? 솔직하게 복학 준비 때문에 삼 개월 정도만 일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녀가 눈을 가늘게 뜨고 저를 훑어봤습니다. 이때다 싶어 군 입대 전 비슷한 알바 경험이 있다고 어필했더니 다행히 마음에 드셨는지 내일부터 나와라는 말로 면접을 마무리하셨습니다. 그렇게 삼겹살집 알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여긴 단순한 고깃집이 아니라 꽤 규모가 큰 숙성 삼겹 전문점이더라고요. 주방에서 일하는 분 세 명, 고기 손질 담당 아저씨 한 명, 서빙 아줌마와 알바생 여섯 명, 거기에 사장님과 카운터 보는 박 실장까지 해서 총 열두 명. 꽤 바쁘게 돌아가는 대형 식당이었어요. 사장님은 오십 대 후반의 여사장님이셨는데 카운터 보는 박 실장은 사장님의 큰딸이었습니다. 그녀는 육 개월 전에 이혼한 돌싱으로 이혼 후 어머니의 식당에서 카운터를 맡고 있다가 제가 보기에는 살짝 철없는 모습도 보였죠. 나중에 들으니 바로 전 알바생이 주말에 잠수를 타는 바람에 저를 급히 뽑게 된 거라고 하더군요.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잠수 탔던 알바생이 뻔뻔하게 월급을 받으러 가게로 찾아온 겁니다. 사장님은 그를 보자마자 격노하시더니 어쩌자고 염치도 없이 여기로 돈을 받으러 오느냐며 소리를 치셨죠. 주말에 잠수를 타는 바람에 웨이팅 손님을 다 받지도 못했고 주문 누락으로 클레임이 쏟아지고 매출까지 떨어졌으니 화가 날 만도 했습니다. 그렇게 고깃집 알바가 참 쉽지만은 않다는 걸 깨닫게 된 어느 날, 제 인생 최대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여성 손님 두 분이 불이 너무 세니 약하게 해달라고 하신 거예요. 고깃집에서 처음 일해보니 불 조절에 대해 잘 모르던 저는 바로 불판 위에 집게를 들고 접근했습니다. 뭔가 손쉽게 해결해 보려고 숯을 집게로 휘적거리는데 갑자기 불똥이 튀면서 여성 손님 패딩에 구멍이 난 거죠. 그때 박 실장이 나타났습니다. 언제 봤는지 귀신같이 달려오더니 바로 죄송합니다라며 고기값을 받지 않겠다고 하시더군요. 다행히 손님이 너그러운 분이라 크게 화내지 않고 넘어가 주셨지만 그 상황이 얼마나 아찔했던지 박 실장이 아니었으면 어땠을지 상상하기도 싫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박 실장에게 언제 한번 신세 갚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름 무뚝뚝하고 까칠해 보이던 그녀가 어찌나 든든해 보였는지 모릅니다. 어느 날 박 실장이 쉬는 날 뭐 하냐고 물어보더군요. 그냥 집에서 쉬지 뭐. 평소랑 다름없이 라고 대답했더니 신세는 언제 갚을 거냐며 허탈한 웃음을 지으면서 휴일 저녁에 같이 술 한잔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그 제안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바로 승낙했죠. 그렇게 저녁이 되고 두 사람만의 술자리가 시작되었습니다. 맥주 몇 잔과 함께 자연스럽게 연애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우리 지금 이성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서로 웃으며 인정했죠. 그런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결혼 삼 년 차에 왜 이혼했어? 라고 물어봤습니다. 박 실장은 그건 남편의 외도 때문이야 라고 대답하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배우자가 바람 피우면 당연히 이혼할 것 같았지만 막상 그 상황이 닥치니 쉽게 결정을 못했어. 나중에 또 다른 여자 있다는 걸 알게 되니까 그때는 말할 것도 없이 이혼했지. 집 어렵게 못 준다고 결국 또 이런 일 당할 줄 몰랐어 라고 덧붙이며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모습이 더 이상 슬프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이혼 후에 혼자 산다고 하면 정신 나간 남자들이 쉽게 보고 들러붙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래서 이젠 쉬쉬하게 지내려고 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서로의 마음이 더 가까워지는 듯했습니다. 술이 꽤 들어가면서 완전 꽐라 직전에 그녀를 부축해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맨정신에는 별로 모르겠던 그녀의 모습이 술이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달라 보이는지 모르겠더군요. 남자는 다 똑같다는 말이 떠오르면서도 그 순간에 그녀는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였습니다. 박 실장은 술만 마시면 성격이 백팔십 도 변하더군요. 애교도 많아지고 평소에 그 강단 있는 모습은 사라지고 여성스러움이 물씬 풍겼죠. 하지만 문제는 술을 한번 마시면 몸을 못 가눌 정도로 마시는 바람에 필름이 끊기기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을 때만 그렇게 변하는 거였죠. 집까지 무사히 데려다 주고 나니 각 실자가 고마워라며 카톡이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엔 또 술 먹고 진상짓하면 무사히 넘어가지 않을 거라고 답했죠. 무사히 안 넘어가면 어쩔 건데라는 그녀의 답변이 제 마음을 간지리게 했습니다. 궁금하면 또 그래 보세요. 그때 보면 알겠죠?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저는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와의 술자리에서의 이야기는 점점 더 재밌어졌고 앞으로 어떤 관계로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녀와의 관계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건 이제부터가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휴일, 우리는 또다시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술잔을 기울이면서 대화는 점점 더 깊어지고 서로의 숨겨진 면모를 알아가는 재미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박 실장이 나를 힐끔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너 경험 많이 없지?
혹시 모태솔로 아니야? 나는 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죠. 일해봐도 연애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경험도 많고요. 하지만 박 실장은 여전히 의심 가득한 눈빛으로 말만 들어봐서 잘 모르겠네라고 반응했습니다. 순간 내가 자존심이 세다는 걸 아는 그녀가 이렇게 건드린 건가 싶었고 살짝 발끈하게 되더군요. 그럼 저랑 연애라도 한번 해보시던가요? 라고 자신도 모르게 도발적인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러자 박 실장이 쫄깃한 미소를 지으며 감당할 수 있겠어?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 순간 이게 내 인생의 분기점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연애의 시작을 알리는 듯한 긴장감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박 실장의 도전적인 모습에 이끌리면서도 동시에 그에 맞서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죠. 그녀와의 관계는 더 이상 단순한 알바 동료가 아닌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의 감정을 느끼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우연한 순간이 우리의 관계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죠. 우리는 마치 게임처럼 서로의 진심을 탐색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 라는 내 제안에 박 실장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한번 해볼까? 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그냥 술자리에서의 한마디가 아닌 우리의 새로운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연애가 시작되었고 서로를 탐색하며 우린 매일매일 조금씩 더 가까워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육 세의 미혼남이고 사십일 세의 돌싱녀와 연애 중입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누나, 동생 사이였던 그녀를 힘든 모습으로 발견하고 위로해 주었죠. 그 후로 자주 만나며 그녀의 고민을 들어주고 조언도 하다 보니 짧은 시간에 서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고 저는 그녀를 응원하고 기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평소 친구들과는 진지한 얘기를 잘 나누지 않는 저였지만 그녀와는 성격이 비슷하다는 것을 느끼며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사적인 감정이 생겼고 결국 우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올인하는 스타일인지라 질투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복학 때문에 일을 그만둔 후 그녀가 고기 손질하는 아저씨와 친해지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 아저씨 역시 돌싱이었습니다. 연락이 잘 되지 않는 순간들이 잦아지면서 그녀의 말이 점점 모호해지더군요. 그녀는 뛰어난 외모는 아니지만 남자들에게 꽤 인기가 있었습니다. 일하는 동안에도 여러 남자들이 관심을 보였던 것이 기억납니다. 일 년 동안의 관계 속에서 서로 티격태격하면서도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관계는 너무 익숙해졌고 무뎌져 버린 것 같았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고 일로 인해 미뤄지는 상황이 잦아지면서 결국 이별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이미 제 마음속에서는 이별을 준비하고 있었기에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헤어진 지 이 개월이 지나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녀는 친구로 지내고 싶다며 이성적인 애정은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대화를 나눈 후 얼굴을 보기로 했고 만났을 때 그녀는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했습니다. 저와 헤어진 지 보름 만에 이전에 알고 지내던 오빠와 사귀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 것이라며 그 오빠가 자신을 잊게 해주려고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게 우린 쿨하게 헤어지게 되었죠. 여자친구와 헤어진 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저는 외로움을 많이 타는 편이라 그런지 그녀에게 의존했던 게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이 관계가 끝나면서 친구들과도 멀어졌고 그게 제게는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헤어지고 난 뒤 매일 그녀에게 전화를 걸곤 했습니다. 차단이 되어 있기도 한데도 습관처럼 전화를 하게 되더군요. 이런 행동이 바보 같은 일임을 알지만 이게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제가 그녀를 못 잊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런 집착은 건강한 관계가 아닐 뿐더러 저 자신을 더욱 힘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마음이 그리 쉽게 따라주지 않네요. 매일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마음은 결국 저를 더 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감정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제 자신을 돌보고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앞으로는 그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저를 위해 노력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